Ladder가 오픈이 됐으니, 자, 레드 하드코어 야스 헬켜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짓거리를 해야 된다니. 아, 씨. <coughs> 너무 좋죠. 정말 좋겠다. 그래도 ladder 오픈했는데, 한 판 해야죠. 물론 정말 한 판. <laughs> 좀비까지 뛸 수 있을까? 자, 이 경험의 성소를 무조건 좀비까지 살려가는 게 메인 포인트다. 반갑고. 자, 이렇게 좀비까지 먹었다면은 javelin cap은 뭐야? 아, 붙어있는 거구나. 아. 이렇게 좀비까지 먹었다면은 1차 경험의 성소는 성공을 했다. 자, 무기 한번 살짝, 네, 봐주면서 3차볼 1왐스. 크으, 맛있겠다. 3차볼 5,300원. 아, 맛있겠다. 서운하다 서운해. 나는 300원짜리 완드나 껴야지 뭐. <laughs> 어우, 씨. 어? 어? 뭐, 이거 렉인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구도인데 이게 계속, 아우, 씨, 내 계속 데미지 들어오는 거 봐. 아우, 씨. 이 빠른 2층은 뭐야? 나 이렇게 2층에 빨리 있는 거 여지 게임 하면서 처음 봄. <laughs> 탁차 이 벌레 같은 년. 일로와. 자, 힐링 포션 딱 장착해주고, 영혼의 맞다이 딱 피해주면서, 어? 님. 맞음? 힐링 포션 딱 먹어주면서 빠져주면서. 어씨, 잠깐만, 님. 데미지가 십창인데요? 잠깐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점런. 이게 상점런이지.
핫! 오케이. 빼주면서 활력 포션 2개. 활력 포션 2개로 잡아버리겠습니다. 자, 활력 포션을 믿고 여기까지. 자, 안다리엘이 헛손질을 할 때, 안다리엘이 헛손질을 할 때, 예. 자, 어차피 이렇게 야무지게 때려줘도 데미지는 들어가요. 자, 안다리엘의 헛손질을 딱 노리면서 지금 에라, 아이씨. 자, 헛손질을 딱 노리면서, 아, 존나 비겁한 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이제 요즘 깠으면 훌륭합니다. 예. 잘 가고. 가라니까. 잘 가. 어때요? 존나 쉽죠? 아, 매너게임. 페케링, 뭐야? 나 소리만 듣고 그냥 페케링이라고 했는데, 뭐야, 보니까는, 쳐다보니까는, 씨, 색깔이? 근데 의미 없습니다. 예. 좋은 게 오질 않거든요. 유닉님? 니가 오면 뭐가 올 수 있는데. 그냥 아무짝에 쓰잘데기 없어요. 병승깨. 차라리 다른 부위에 이제 더 이 소설에서한테 보탬되는 그런 게 더 많은데, 서운하네요. 예. 기분은 좋지, 그치? 기분 정도만 좋을 수가 있다. 그냥, 아, 이 녀석의 운빨이 요 정도는 되는구나. 잠깐만요. Sacred Glove. 링메일까지. 좋습니다. Sacred Glove. 12레벨이기 때문에 딱 아주 좋은 옵션에 그런 스킬들이 붙어서 올 확률이 지금 상당하게 지금 높은 퍼센트입니다. 아, 씨팔. 아, 근데 게임이 왜 이렇게 어두워진 것 같냐. 게임이 어두워진 걸까? 내 눈이 어두워진 걸까? <laughs> 영어를 또 우리나라도 잘하는 사람들이 많긴 한데, 특히 이제 외국 애들이 보면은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 예를 들어 그 나라에 대한 고유 언어가 있잖아요. 뭐 중국이면 중국, 뭐 일본이면 일본, 이제 그런데 뭐 아시안 계열이라고 듣긴 했는데 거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라는 그 개념의 학교를 다니면서 그 책들이 보면은 다 영어로 돼 있대.
그러니까 이제 학교를 다니려면, 공부를 하려면, 시험을 치려면, 교과서를 읽으려면 영어를 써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그것도, 예, 뭐 우리나라에도 뭐 양아치 날라리 있듯이 해외에도 뭐 학교 이제 잠만 자러 가고 또 그런 또 이제 친구들이 있겠지. 어때요? 좋아하나 싶죠? 치지직을 해야 하는 이유, 객관적이게, 예, 5개만 말씀을 해주시면, 야, 5개 적다 적어. 근데 5개 정도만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한다고는 안 했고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예. 대답해 주십시오. 저 대답을 원해요. 그냥 물어봤어요. 아, 그래도, 에이, 그냥 물어본 것도 왜 뭐 알긴 알겠는데. 그래도 하나만이라도 얘기해 보세요. 예. 야, 그래도 한번 드러나 보자. 그래도 이제 치지직을 얘기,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치지직을 혹시 안 하십니까? 이제 딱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그래도 뭔가 이제, 아, 나는 치지직에서 보는 게 편한데, 치지직도 하면 좋겠는데 치지직 좀 하면 안 되나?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조금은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치지직을 해야 하는, 이제 그런 또 이제 답변을 한번, 나도 이제 들어보고, 예. 아, 예, 맞아요. 사실 그냥, 예, 너스레 떤 거고요. 예, 할 생각 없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예. 그냥 너스레 떤 거지, 예, 할 생각은 사실 없습니다. 예, 귀찮아가지고. 유튜브도 개웃기는 사람이라뇨. 예? 요 근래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그런 서운한 말이 어딨냐. 자, 용병 맛있게 먹여주고. 그래, 그래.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빨리 붙어서 대가리 깨고.
죽여. Good. 레어링까지. 번엘름의 breastplate 필름까지.
힘을 거느리지 못하겠지.
맛있네. 수고요. 어때요? 종맛 쉽죠? 리주얼? 여기 있다. 뭐야? 아, 잘못 봤나봐요. 님! 오씨, 와, 나 할포도 지금 없었는데, 와. 시커맸네. 치킨 먹을 뻔했네요. 돈 다 썼고. 오, 스다다리! 잠깐만, 데미지가, 아, 이거 또 버그로 들어오는데, 막. 안 맞고 있는데, 이게, 맞는 위치로 이게 약간 투명 판정되면서 자꾸 데미지 쳐 들어오는 거, 개띠꺼운데, 이거, 아. 일로와, 이씨. 어?